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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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쉬어가지고. 일단 어, 케이틀린 강의 영상인데요. 음, 케이틀린이 bottom pick률 삼 위까지 올랐죠. 아니 근데 승률이 너무 떨어졌어. 케이틀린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소리예요. 이게 그래서 잘 들어요. 제가 케이틀린 하는 방법 알려줄 테니까. 일단 방금 부시에서 때린 거는 다들 아시죠? 어, 한번 때리면 두 대씩 쌓이는 거, headshot.
조사해보도록 하죠.
일단 두 대를 채워와요. leash하고 나서 딸피 때리고 Q 날리고, 그러면 깔끔하게 먹고. 일단 푸시부터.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
여기서 이제 한 대. 그리고 Q도 먹을 거 없을 때 한 대. 뒤에 뭐야? 먹을 거 있으면 좀 사리고 다 먹어주고. 포탑 옆에다 한 대, 한 개.
미안해요. 털 달린 사람은 집에 들고 다니는
그리고 Q. 안 맞네 이건. 아무럴 수 있죠. 자, 이제 Q 사용법을 알려드리자면, 어, Q는 이 중반 레벨 이후부터는, 어, 쓰시면 안 돼요.
정의의 장총을 마련하고
왜냐하면 mana가 많이 따라. mana에 대한 데미지 제값을 못 받아요. 라인을, 라인이 밀리지 않으면 Q는 가급적이면 써주지 않고.
시간은 없고 아까는 망.
아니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 삼 렙 때 Q를 찍을 수 있거든요. 삼 렙 때 Q를 한 번 더 찍을 수 있는데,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사 렙, 사 렙 때 Q를 찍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 Q가 이 렙이 되려면 사 렙이 돼야 하니까 사 렙까지 Q를 쓰지 않는 거예요.
빵.
맞아버렸네.
이제 결판 내볼까요?
적 위치.
여기서 와드. 와드가 두 개 생겼을 때 와드 박으러 가면 딱 맞아요. 먹고 먹을 거 없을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나가고, 먹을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을 거 있으면 뒤로 빠지고.
빵.
더블 킬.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있나요?
이러면 요 사이로 다녀요. 일단 이거 맞춰주고.
난 추격자를 좋아해.
갱 왔나? 앞으로 놔야 되는데. 평타.
빵.
이제 Q를 이 렙을 찍었죠? 그러면 이제 챔피언을 맞추는 거야. 챔피언, 적 챔피언 정빵을 때려줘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누굴 때리냐면요, 서폿을 때려야 돼요.
덜 달린
서폿을. 이니시를 걸 수 있는 애한테 Q 정빵을 날려주는 거예요. 어, 뒤로 빠져있으면 굳이 날리, 찾아가서 날릴 필요는 없고. 어우씨, 놀래라. 미드 비아를 안 쳐? 빨리빨리 쳐야지.
처치했습니다.
대결을 듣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이거 레오나 들어왔으면 우리 죽었다. 상대가 쫄아버렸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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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의의 법칙을 만나는
아, 승전보 터졌는데. 물약, 물약 빨고. 아, 이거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그냥 씨에스 먹을게요. 아이까지 밀고 가, 그냥. 어, 대충 해, 대충. <clears throat> 저거 밀면은 카이사 다시 오기 때문에 대충 먹을 것만 밀어두고.
제가
이거 두 개 동시에 나오면 인피 바로 뽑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케이틀린은 인피랑 제일 잘 어울리는 챔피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일 코어로 인피부터 바로 올릴게요. 물론 공속 답답하시다고 공속템부터 비에프 올리고 공색, 공속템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인피가 진짜 제일 세다고 생각해요. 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방 한방 센 것도 엄청 좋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늦었나? 궁극기 있으면 호응하는데. Q.
학살 중.
아, 저기 안 맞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시라도 먹은 게 어디야. 나이스. <clears throat> 아이, 죽을 뻔했어 진짜. 하나만 먹고 올까?
학살 중.
정글이랑 미드 둘 다 잡았으니까. 오케이, 하나 먹고 잽시다. 여기서 집 가도 되죠 그냥? 레오나가 기동력이긴 한데
조사해보도록 하죠.
뒤로 돌리자. 요거 뽑자. 이게 더 낫지. 신발이 더 낫지. 음. 치명타는 인피 뜰 때 같이 올려주고, 블루 있으니까 마나 막 쓸게요 그냥. 아, 이게 케이틀린은 좀 마나가 빨리 따라요. 다른 챔피언보다 마나가 이상하게 빨리 딸더라고. 그래가지고 마나는 막 쓰면 안 돼요 원래. 아, 공속이 빠르다. 좋아 좋아. 이런 거는 덧 이렇게 호응해주고 잡았죠? 이것도 덧, 덧 호응해줄게요. Q. Nice. 평타 때릴걸. 공속신사 왔는데 왜 Q 날렸지? 아무튼 막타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밀게요 이거. 아, 제가 설명하는 게 처음이라서 횡설수설 할 수가 있어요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요. 천장인 수가 보이지.
제 플레이를 설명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 어?
정의의 정의를 만나보시죠.
까비. Q를 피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이니시를 걸 수 있는 애를 막 패놨죠. 그러면 레오나가 막 못 들어와요. 갱 호응도 못하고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안 된단 말이야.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아씨, 안 오네. 너무 빠르다. 막타만 쳐줘서 미니언 좀 태우고 씨에스 치면 때려줘요 그냥.
건너볼까요?
앞에 나오는 거. 막타 좀 쳐주고 Q 궁극기까지. 이러면 못 나오죠 그냥. 호응, 호응 그냥 못해요 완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나오면 평타 쳐주고 Q까지.
더블 킬. 인정. 전장의 지배자.
아, bottom 완전 발라버렸죠 이렇게. 다이브도 여차하면 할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작이 좋지.
이게 왜 이길 수 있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야 가지마. 이거 먹어야 돼. 라인을 밀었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욕먹기.
총점에는 싫어하는
욕먹는, 용을 먹는 거는 서포지 이렇게 집을 가버려도 저는 먹어야 돼요. 정글이랑 같이 먹든 혼자 먹든. 케이틀린이 용을 먹을 때 팁은 여기 부시 들어가서 헤드샷 스택을 두 개씩 쌓으면서 먹는 건데, 아이고, 여기, 여기로 Q nice. 아무튼 헤드샷 저 부시에 들어가서 먹으면 헤드샷 두 개씩 쌓을 수 있어요. 그 용을 빨리 먹겠죠. 저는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집에 가야 돼.
난 추격전이 좋다.
용 먹으면 집타임이에요. 용 먹었으면 꼭 집 가야 돼. 미드 서지 말고 집 갔다가 top, top swap 해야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대비를 해두는 게
모르가나가 미드를 가버렸네. top님, 내가 이거 꺼놨지 싶은데 어디 갔냐? top님 swap 가능하십니까?
제가 또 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
아, 근데 이기고 있었나? 원래? 아, 이기고 있네. 그러면 그럴 필요 없고 라인을 밀었죠.
못 맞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티모가 내절했지 좀. 일단 여기 시야 보고. 티모가 라인 swap을 거절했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그냥 자기 라인 가면은 라인 swap 거절이에요. 거절했기 때문에 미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시에서 때려주고 때렸으면 이큐 평
포탑 방패다. 미안해요. 털 달린 시간 집에 두고 다니는
덧나주고 밟았죠? Q 평
저
잡았어요. 이게 모르가나랑 하면 진짜 좋은 게 모르가나 속박에다가 그냥 덫을 깔 수 있어요.
포탑을
그게 완전 예전부터 해오던 조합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 믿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조합이죠. 그냥 좀 사기 조합이라고 봐도 돼. 씨씨 면역에다가 속박, 더블 속박, 오 초 속박 콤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아이, 내절이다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절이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색할 시간이
아, 제가 원래 혼자 플레이할 때는 진짜 한마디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저는 말하면서 게임하고 있거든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그렇기 때문에 저의 본래 플레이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여기 핑해. 와드 와드.
난 취약점을 조심해.
이제 top 일 차도 밀었고 전령을 먹, 먹을게요. 어, 전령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 들어갈게. 덧나주고 Q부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진짜 모르가나랑 속박 콤보 너무 좋죠. 거의 사 점 오 초? 어, 오 초? 이 정도는 속박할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그 bottom 라인전에서 라인전 첫 포탑을 먹고 top에 라인 swap해서 정석대로 여기 그 top 포탑을 깨고 그 다음에 전령을 먹었죠. 전령을 먹었죠. 어, 원래대로라면 그 정도인데
조사해보도록 하죠.
전령을 먹었으면 이제 top을 다 밀어놨기 때문에 거기로 사람들이 다 몰릴 거예요. 그러면 미드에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미드에 가서 미드 일 차 포탑 밀면 돼요. 그리고 그 우리가 일 차 포탑을 다 밀었죠.
땅은 많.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다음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어, 이 차 포탑을 한, 한두 대씩 치다가, 어, 용이 나오면 용 먹고 바론 나오면 바론 먹고, 어, 아니 바론은 먹지는 말고, 어, 시도를 해보고.
짝 추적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가 목이 좀 쉬어가지고 걸걸한 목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파괴했습니다.
이 일에 적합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여기다 다 놔줄게요. 여기 못 지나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부터, 포탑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걸 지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다만
앞에 있는 것부터 천천히 밀어, 때려줄게요. 케이틀린은 굳이 뒤에 있는 거 치러 갈 필요가 없어요. 덫을 다섯 개 다 놓고 그때, 그때 씨씨기 걸린 거 호응해도 늦지 않아요. 케이틀린은 사거리가 팔백오십육이기 때문에 그 뭐지? 아, 팔백오십삼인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그 고속연사포를 샀을 때. 아무튼 저 딜량 볼게요. 여기 굉장히 빨리 끝났죠 그냥. 딜량은 티모가 버섯 때문에 이만 천 넣었고 저는 이 등. 자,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